국내 자동차 업계가 호황을 맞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수출 증가에 힘입어 생산도 늘고 있는데요. 특히 EU 지역으로의 수출 증가세가 돋보입니다. 국내 완성차 업계의 EU 시장 진출이 더욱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 EU 지역으로 수출된 우리나라 승용차는 모두 사십이만 육천여 대. 지난 이천십 년에 비해 무려 사십이 점 팔 퍼센트가 증가한 수치입니다. EU 지역의 해외 생산 또한 지난 이천칠 년 이후 꾸준한 증가세를 이어가며 지난해에는 약 오십만 대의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지속적인 경제 불안 등으로 EU 전체 자동차 시장이 위축되고 있는 상황에서도 선전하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EU 지역의 승용차 판매 시장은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 사 년 연속 감소하고 있습니다. 올해 일월 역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육 점 육 퍼센트 감소했으나 국내 승용차 수출은 약 팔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EU 소비자들이 좋아하는 소형 자동차 그리고 해치백 자동차들이 많이 늘어났고요. 그다음에 현지 우리 국내 자동차 회사들이 아주 공격적인 마케팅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유와의 에프티에이가 작년 칠월 일일부터 발효됨에 따라 그로 인한 효과도 있었다고 봅니다.
한편 이월 한 달간 국내 자동차 생산은 총 사십이만 천여 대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사십일 점 팔 퍼센트 늘었습니다. 수출은 오십일 점 이 퍼센트 증가한 이십구만 구천여 대, 내수 판매는 칠 점 이 퍼센트 증가한 십이만 삼천여 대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산업뉴스 이창수입니다.
한순간에 사라질 수 있습니다. 테러는 결코 한 국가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리고 그 테러에 핵이 이용된다면 이는 인류에게 돌이킬 수 없는 재앙을 가져올 것입니다. 핵테러, 지금 우리 앞에 현실입니다. 우리는 인류가 목도한 이 비극적 상황에 대해 함께 모여 위험성을 평가하고 논의해야 한다. 이후 인류는 핵의 평화로운 이용을 위해 끊임없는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And we know that there is unsecured nuclear material across the globe. To protect our people, we must act with a sense of purpose, without delay.
프라하 선언을 계기로 열린 이천십 년 워싱턴 핵안보 정상회의. 이는 핵안보 강화의 필요성을 공유한 자리였습니다.
테러리즘 중에서도 가장 강호한 형태는 바로 핵무기를 사용한 테러일 것입니다. 핵테러를 막기 위한 국가 간 긴밀한 협력이 그 어느 때보다도 절실합니다.
그리고 이천십이 년 세계 오십여 개국 정상과 사 개 국제기구 수장이 한자리에 모입니다. 핵 비확산 조약을 성실히 지키는 나라, 원자력을 평화적으로 이용하는 대한민국에 모여 핵테러 없는 평화로운 세상을 위한 실천 방안을 논의합니다. 서로 다른 문화, 서로 다른 인종, 서로 다른 생각. 하지만 칠십억 모두가 함께 바라는 단 하나. 그것은 평화입니다. 이천십이 년 더 평화롭고 안전한 세계가 시작됩니다. 이천십이 서울 핵안보 정상회의.